안녕하십니까. 내일 관심 종목 좀 보겠습니다. 지수가 V자형으로 반등이 나온 부분이죠. 고점하고 저점하고 절반까지는 올라와 있는 상태고, 그 다음에 이제 이십일선 저항을 좀 받는 부분입니다. 앞전에 팔월달하고 거의 비슷한 흐름이라 그랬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왔다 갔다 하다가 다시 위쪽으로 틀 가능성이 좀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코스닥을 보면은 이게 이제 왼쪽 어깨, 그 다음에 머리, 그 다음에 또 오른쪽 어깨죠. 이게 삼삼봉이 되는 건데, 여기서 무너져 버리면 시장 작살나 버려요. 예, 작살납니다. 근데 이게 당장 나올 수 있는 뭐 그런 악재가 나올 만한 건 없어요. 그리고 미국 대선이 십일월 삼일이잖아요. 네, 그 전까지는 음, 여기서 왔다 갔다 하다가 저는 위쪽으로 방향을 더 틀고 갈 가능성에 무게를 좀 두고 대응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어쨌든 뭐 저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지수 조정은 십일월 달 조심하셔야 돼요. 십일월 삼일 대선 끝나고 나면 지수가 한번 무너질 수 있습니다. 예, 그렇게 좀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종목으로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어제 셀트리온도 얘기를 했었던 부분이죠. 텔레칩스, 에이비엘 바이오, 그 다음에 카카오, 뭐 이렇게, 이 정도 될 거예요. 텔레칩스 먼저 볼게요. 자, 텔레칩스가 만 사천삼백 원부터 얘기를 했던 부분인데 굉장히 좀 아까워요. 시간대가 열두 시, 이때 만 사천삼백 원은 계속 몇 차례 두들기고 최저점이 돼버렸죠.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장 막판에 급등을 해버렸는데, 급반등이 나왔는데 좀 아쉽습니다. 시간 제한을 좀 일찍 잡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었던 부분이네요. 음, 아쉬운 부분. 그리고 에이비엘 바이오, 에이비엘 바이오 이거는 추석 전부터 계속 강조를 했던 부분이고, 여기 삼만 이천 원이 단기적으로 저항대가 맞아요. 이평선이 다 뭉쳐있기 때문에 한 번 정도 뭐 끊었다가 내려오면 다시 사던가 그렇게 하셔도 되고, 요건 좀 지루하니까 일단 좀 빼낼게요. 근데 이제 삼만 원 밑에 내려오면 또 하셔도 됩니다. 네, 그게 참고를 하시면 되고, 이제 새로운 종목으로 완전히 좀 교체를 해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카카오. 자, 카카오는 이거는 비중을 좀 실어서 들어갔어야 되는 종목인데, 예, 너무 쉬운 패턴이었어요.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에 여기다 이제 슈팅으로 좀 빠지다가 반등이 나온 거죠. 그리고 삼십팔만 원은 넘어와야 된다고 말씀 좀 드렸던 부분이고, 오늘 넘어섰죠. 그죠? 여기서부터는 이제 분할 차익으로 단기로 보신 분들은 차익을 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사십만 원 저항대로 놓고, 예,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건 뭐 이제 수익권 나왔으니까, 어, 된 부분이에요. 예, 각자 이제 자기 몫만큼 이제 분할로 차익하시면 되는 부분이죠. 더 가는 쪽에 무게를 두시는 게 맞아요. 어. 자, 카카오도 이렇게 됐고요. 음, 그 다음에 셀트리온, 셀트리온. 자, 어제 이십오만 사천 원이 이제 저점 이렇게 좀 잡아드렸던 부분인데, 자, 여기서는 매수로 들어가야 되는 게 맞아요. 일 차적으로. 음, 제 기준으로 얘기를 하는 거니까, 제가 잡을 때는 자, 이렇게 놓고 한 번 더, 두 번 산다라고 생각하고 보시면 된다 그랬죠? 그래서 셀트리온.
예, 드리는 종목이 좀 약간 좀 무겁지만 크게 리스크가 없는 종목, 예, 편하게 좀 하실 수 있는 종목들이니까, 음, 이렇게 손절가는 뭐 크게 의미는 없어요. 그냥 써놓기는 하겠습니다. 예, 의미는, 의미는 없다 이렇게 보시고, 이렇게 보시고요. 예, 오늘, 어, 저점이 이십오만 사천오백 원이네. 그럼 뭐, 네, 이십오만 사천 원이 뭐 체결이 안 될 수도 있고 그러네요. 예. 하여간 여기서는 매수 가능해요. 이십오만 팔천 원 이하. 어, 이렇게 그냥 조금 더 올려서 잡으셔도 상관없으니까 이렇게 좀 보시고, 매도가는 뭐 이십일선 돌파하는 걸로 좀 보고, 어, 매도를 하는 게 맞는 거고 정석이고, 음, 저항대는 이십구만 원이 맞습니다. 이십구만 원이 무너지고 내려온 거기 때문에 일단 이평선을 따지면은 이십팔만 원이 첫 번째 저항대가 되겠죠. 그죠? 여기서 단기적으로 뭐 한 십 퍼센트 정도 거는 나올 수 있는 자리니까 이렇게 한번 참고로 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음, 우량주 중에서 넷마블, 예, 오랜만에 얘기 꺼내는 것 같네. 넷마블. 예, 여기 이제 굉장히 좋은 자리 왔습니다. 굉장히 좋은 자리. 자, 여기 보시면 음, 일 차 매수로 들어가도 되는 자리까지 오늘 왔어요. 정확히 얘기하면 십오만 사천 원. 십오만 사천 원 제일 좋은 자리고, 오늘 저가가 십오만 오천 원. 예, 거의 뭐 저점 나왔다고 이렇게 보시고 일 차는 좀 들어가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넷마블. 네, 십오만 사천 원 하면 안 잡히니까, 음, 장중에 십오만 칠천 원이, 네, 저점, 지금 막 눌림목이었었네. 십오만 팔천 원. 그 다음에 한 번 더는 열어놔야 돼요. 한 번 더. 그 자리가 십사만 삼천 원. 한 두 번 정도 끊어서 보시면 되고, 손절가는 크게 의미 없습니다. 네, 저점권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거는, 어, 일 차 저항대는 이제 십팔만 원이 되겠죠? 십팔만 원. 음, 이십일선 돌파 시도 나오거나 이럴 때 한 번 정도 꺾어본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것도 한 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죠. 이렇게 두 종목. 저 이제 우량주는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리딩은 하지는 않고 있는데, 좋은 종목들 저점 잡는 거는 뭐 제가 황금 라인을 귀신처럼 잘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구간에서 하시면 웬만해서는 물리지 않고 좀만 기다려주면 다 수익 나는 자리예요. 넷마블도 그렇고 지금 네, 셀트리온도 지금 그 자리에 있는 부분이고, 카카오도 다 그런 식으로 잡아드린 거예요. 카카오 이렇게 딱 손 그어놓은 거 보이죠? 그죠? 이 황금 라인 잘 보면 알잖아요, 이게. 예, 이 노란색으로 표시해 놓은 거는 색깔을 바꿔놓은 이유는 여기가 바닥권 잡는 일 차 자리거든요. 예, 그래서 여기가 카카오가 지난번에 삼십오만 천 원 자꾸 얘기했던 자리가 여기에 있었어요. 지금 이 자리에 넷마블하고 어, 셀트리온이 그 자리에 와 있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보면 모르죠. 그냥 여기를 고점을 기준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가 맞는 거예요. 여기. 이렇게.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그래서 셀트리온하고 넷마블, 예, 겁먹지 말고요. 일 차 정도는 뭐, 예, 매수해도 전혀 상관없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두 종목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어, 대박기법 종목 배우신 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 잘 써먹고 계시나 모르겠지만, 엑세스바이오가, 어, 저희가 이제 최근에 추석 전에 매수해서 어제도 얘기했고 오늘도 얘기했고 맨날 얘기했어요. 이거는 사시라고, 예, 사시라고 얘기했던 부분이고, 오늘, 예, 급등이 나왔죠. 상한가 근처까지. 상한가는 못 들어갔어요. 상한가까지 갔었는데 오늘 이게 큰 수익이 급등이 나왔다. 이렇게 한번 보시면 이게 대박기법 종목, 이거 배우신 분들은 다 아시죠? 그죠? 그 다음에 또 한 종목은 대박기법 종목 역시 우리들제약. 이것도 추석 전부터 계속 매수를 얘기했던 부분이고, 오늘 크게 한방 터졌습니다. 이것도 이십육 퍼센트까지 장중에. 그래서 대박기법이 두 종목이 오늘 홈런으로 좀 날라갔다. 이렇게 설명드릴게요. 그리고 그 외에 네, 대박기법 종목 좀 놀이 종목도 몇 개 더 남았어요. 그 전에도 지수가 여기서 폭락할 때 종목들이 엠벨 대박기법 종목들이 굉장히 많이 예, 나왔었어요. 여기서. 어, 이거 뭐 다 할 수는 없는 부분이고, 음, 강한 종목들, 세게 급등했던 종목들 위주로 하면은 단기에 큰 수익이 좀 나니까 그런 쪽으로 참고해서 보시면 되고, 그 외에도 좋은 종목도 아직도 많이 있어요. 저희는 이제 오늘 우리들 제약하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엑세스바이오, 음, 수익을 좀 챙겨놓고 새로운 대박기법 종목으로 다시 이제 또 옮겨드리는, 예, 요렇게 좀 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전략 매도는 안 했고요. 당연히 아니면 갈 자리가 아직도 많이 남았거든요. 예, 그래서 일부는 좀 갖고 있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이제 아직 안 움직이고 바닥권에서 이렇게 기고 있는 애들, 예, 다시 오늘 신규로 또 잡아드렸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우리들 때 이렇게 보시면요, 이게 안 어려워. 쫄 필요가 없거든. 봐보세요. 이 라인을 보면은 여기가 일 차 자리라 했죠? 여기가 이 차 자리고 중심 자리가 여기고. 제가 이거 우리들 제약 얘기할 때 매수하라고 여기서 얘기할 때 얘기할 때 여기가 딱 내가 두 번 매수했을 때 평균 매수하는 자리다, 평균 매수가다 라고 생각하고 그냥 무조건 좀 사시라고 얘기를 했었던 부분이에요. 여기는 이 차 매수도 생각하지 말고 사라고 얘기했던 부분. 오늘 예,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죠? 여기서 두 번 사면은 여기가 평단가가 되니까. 그리고 이제 또 더 가야 돼요. 아직 한참 더 가야 됩니다. 다음에 엑세스 한번 바이오 한번 보세요. 어, 우리가 어떻게, 제가 이제 저점 잘못 구하네. 선을 그어놓으면 여기죠? 이 라인하고 이 라인 두 번 잡았을 때. 근데 보면 여기서 한번 정확히 찍고 여기서 급등이 나왔지. 한 삼십 퍼센트 넘어요. 어, 넘습니다. 그리고 여기하고 여기 중간 가격이 여기죠. 중심 가격. 중심 자리가 저기잖아요. 여기. 맞죠? 그죠? 일 차, 이 차 매수하면 여기가, 어, 평단가가 될 거 아니에요. 여기서 이제 매수하라고 계속 얘기했던 부분이죠. 매수, 매수 얘기했던 거. 예, 그리고 오늘 급등이 나왔던 거죠.
자, 이렇게 바닥을 잡는 거예요. 바닥권 잡을 때. 그리고 가만히 기다려주면 돼요. 그러니까 넷마블, 카카오, 이게 우량주도 똑같아요. 대, 대형주도 마찬가지. 급등주나 대형주나 제가 받는, 어, 잡는 저점 바닥권 자리 기준은 명확하게 똑같아요. 어쨌든 이렇게 해서 이제 급등이 좀 나왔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대박기법 종목이 큰 수익이 좀 날 수 있었던 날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단타 매매는 대신정보통신, 어, 어제, 어제 매수했었던 게 오늘 한번 아침에 갭이 떠서 삼 퍼센트대에다 매수했다가 장중에 여기서 이제 네, 천오백오십 원, 천칠백오십 원, 네, 여기서 이제 재매수 이렇게 하고 이제 이걸 봤던 부분인데, 문자 반응도 아마 거의 체결이 안 됐을 거예요. 근데 이제 장중에 방송 듣고 하신 분들은 여기서 무조건 사시라 그랬거든. 예, 그리고 나서 천팔백칠십 원 넘어갈 때, 예, 전량 매도 여기까지, 예, 이렇게 하고 이제 마무리가 됐습니다. 단타매매는 지금은 양봉매매예요. 양봉매매. 양봉매매라는 거는 주가가 좀 흔들어 댔다가 다시 이제 시가를 회복하고 눌러줄 때 들어가는 거예요. 이제. 예, 눌러줄 때 강한 종목으로. 그리고 여기다 손절가 딱 잡고 보는 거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하루에 오에서 한 십 퍼센트 정도 나올 수 있는 걸로 아주 강한 종목으로만 딱딱 골라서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거 딱 한 종목이었어요. 예, 이렇게 좀 참고를 하시면 됩니다. 자, 아무튼 여기는, 예, 차트가 아무것도 안 보이죠? 우리가 이제 전수반님들 쓰는 이 지표가 따로 있어요. 그래서 제가 공개를 안 하기 위해서 아예, 예, 보여드리지도 않고 있습니다. 그냥. 예, 여기가 있어요. 사는 이 기준이 명확히 있습니다. 자, 오늘 이 정도만 설명드리고, 그 다음에, 어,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넷마블하고 셀트리온이 저가에서 바닥권에 있다라는 거 참고를 하시고요. 내일 시초가 밑에 마이너스권으로 흔들어 대면은 그때, 음, 노리시면 됩니다. 일 차예요. 이 차가 아니고 두 번 매수한다라는, 어, 기준을 잡고 좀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스윙이에요. 단타가 아니고. 어, 스윙을 좀 끌고 가서 오 퍼센트든 십 퍼센트든 평균적으로 육 퍼센트 이상은 나올 거예요. 오 퍼센트 이상은 뭐 기본적으로 나온다고 보시고, 예, 일단, 어, 눈치껏 매도가 잡고 좀 보시면 됩니다. 어, 일단 여기까지만 하고요. 음, 이것도, 아, 이것까지만 얘기할게요. 이렇게 하세요. 이렇게. 이렇게 끊으면 절반이면은 십칠만 구천칠백오십 원. 네, 여기. 그 다음에 셀트리온. 목표가를 여기다 잡으시면 얘기해요. 그 다음에 셀트리온. 음, 셀트리온은, 자, 볼게요. 자, 이렇게 끊으면 얼마예요? 이십팔만 오천 원. 여기 나오죠, 여기. 예, 여기를 좀 일단은, 어, 단기적으로 목표를 잡으시면 돼요. 카카오가, 카카오는 도달을 한 거예요. 카카오 좀 볼게요. 이렇게 끊으면, 아, 도달을 한 건가? 이게 뭐야? 삼십팔만 삼천오백 원이네. 오늘 고점이 삼십팔만 삼천오백 원 딱이네. 그냥 정확히 절반 올라왔네. 맞죠? 그죠? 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넷마블하고 셀트리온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마치겠습니다. 대박기법 잘 아시는 분들은 종목 또 있으니까 잘 찾아서 저점 매수 잘 하셔가지고 대박 터뜨리시기 바라겠습니다.